계속해서 한국전력공사 소개를 받겠습니다. 인력채용팀장이신 안중근 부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분위기 좀 짭짤하네요. 네. 아나운서님이 이름을 잘못 소개해 주셔가지고 안중근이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안중근 의사고요. 저는 끝에 은자입니다. 은자. 네. <laughs> 안중은이라고 합니다. 한전 인사처에서 채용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아, 아까 앞서 말씀하신 인터넷진흥원 원래 고졸 뽑으시나요? 아, 네. 몇 명 뽑으세요? 아, 예. 인터넷진흥원 고졸 네 명 뽑고요. 앞에 고등학생 많으신데 저희들 백육십육 명 뽑습니다. 많이 지원하시고요. 근데 사모보다 기술을 많이 뽑아서 좀 안타깝네요. 네, 시작할게요. 저희 한전 대부분 다 잘 아시죠? 네. 제가 또 최근에 어, 인근 대학을 다 순회 최종 순회를 해서 한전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예, 예, 저희 회사 조감도고요. 컨텐츠 인터넷 진흥원하고는 조금 다르죠. 저희들은 이쪽 높습니다. 뭐 전력산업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뭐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저희 회사는 지금 발전회사는 이제 저희 회사가 아니고요. 저희 자회사입니다. 발전회사에서 생산된 전기를 전력거래소를 통해서 저희들은 최종 고객에게 수송하고 판매하는 역할을 하는, 어, 전기사업자입니다. 일단 저 예전에는 이 발전회사하고 저희가 다 한전이었습니다만 전력산업 구조 개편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별도로 회사가 분리되었습니다. 어, 스마트 에너지 크리에이터 캡코는 저희들이 나주로 이전하면서 새롭게 선포한 new vision이고요. 이 다섯 가지 미래지향, 도전혁신, 고객 존중, 사회책임, 소통화합을 오 대 핵심 가치로 해서, 어, 전력사, 전력 수급의 안정을 도모하고 국가경제발전에 이바지함을 주 임무로 하는 한전이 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추구하는 인재상은 global pioneer고요. 세부적인 사항으로 통섭형 인재, 기업가형 인재, 가치창조형 인재, 도전적 인재를 저희들이 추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입사할 때 저희들이 이 모든 가치를 다 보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입사를 하시게 되면 다양한 교육훈련 프로그램과 경력관리로 여러분들이 퇴직할 시점에는 이러한 경쟁력 있는 인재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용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아나운서님이 칠 분 만에 하라고 했는데 사실 저는 칠 분에 할 자신은 없습니다. 십 분 정도 할 거고요. 저희들이 이거를 가지고 두 시간 가지고 하는데 칠 분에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거는 오늘 대졸 고졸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채용이 있습니다만. 네, 먼저 대졸 공채 기준 이천십오 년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천십오 년 대졸 공채가 진행 중에 있죠. 오월 이제 지난주 토요일 날 봤던 직무적성검사 또 이 차 전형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일단 사무 분야는 저희들이 전공 제한이 없습니다. 해당 그리고 뽑는 기술 분야가 아래와 있습니다. 송배전이나 원자력을 총괄하는 전기전자, 통신, 건축, 토목 정도가 있고요. 해당 기술 분야는 해당 분야 전공자라든가 관련 분야의 기사 이상, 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보유하셔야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드리고 있습니다. 연령은 별도 제한이 없고 학력도 제한이 없습니다. 저희들은 대졸 수준으로 뽑고 있어서 고졸자라도 응시를 가능하고요. 병역 외국어는 그런데 외국어는 자격 기준이 칠백 점 이상으로 완화를 했습니다. 원래부터. 요즘 엔씨에스 채용 기반의 스펙, 과도한 스펙을 좀 배제하자는 그런 측면에서 어학 성적을 완화를 했고요. 어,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학점이 있는데요. 주로 대부분 사기업이 학점을 많이 보는데 저희 한전은 학점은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군내에서 했던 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대학교 일 학년 때 방탕한 생활을 하셨다가 군대 가셨다가 복귀, 복지가 아니 복학하신 그런 분들도 저희 한전에 대한 꿈을 접지 마시고 하시면 저희 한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런 분들을 받아들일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에도 누가 아까 고용부 말씀하셨는데 뭐 아, 아버지 뭐 하시나 이런 가족관계, 저희들 한 십오 년 전부터 그런 거 안 봤습니다. 네. 저희들 절대 뭐 아버지 뭐 하시나 이런 거 보지 않아요. 일단 비전공자가 지원 시 필요한 자격증이고요. 좀 세부적인 거는 채용 부스에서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뭐 화학공학을 전공하셨더라도 저희 회사의 송배전에 지원을 하고 싶으면 전기기사 자격증을 따시면 된다는 겁니다. 네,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되겠는데요. 저희들 금년도 대졸과 고졸 수준 채용 계획입니다. 원래 저희는 토탈 천 명을 뽑고 있고요. 대졸, 고졸 외에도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천 명까지는 지금 안 되고 있는데 현재 상반기에 진행 중에 있는 게 백팔십 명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 채용 연계형 인턴, 뭐 자세한 사항은 좀 밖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채용 연계형 인턴이 백칠십 명 되고 하반기 공채가 십오 년 팔월, 원래 팔월부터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법령에 따라서 진행되는 국가유공자 채용이 육십 명 규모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제 하반 팔월 달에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앞에 계신 고졸 수준, 어, 채용을 다음 달 오월 중순 이후에 공고를 해서 채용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원래 이미 이백이십오 명이 기채용이 돼서 원래 여러분들이 대졸 수준으로, 어, 도전할 자리는 대졸 수준이 약 오백육십삼 명 정도 되겠습니다.
어, 이미 한전에서 연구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들은 어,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필기 직무능력검사, 삼 차, 사 차는 면접 이 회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서류 전형은 어학점수와 저희들이 지정하고 있는 한국사, 국어능력, 국어능력, 아이티 자격증, 토익 스피킹 영어 회화능력 사 대 분야 자격증을 토탈 합산을 해서 이제 저희들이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최종 합격 인원의 사무는 사십 배수를 서류 전형 통과하고 기술은 이십 배수를 서류 전형에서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주요 우대 사항으로는 아래와 같은 전문 자격증들은 서류, 가지신 분들은 서류 전형을 면제하고 이 차 전형에 오 퍼센트 가점을 드리고 있고요. 국가유공자라든가 장애인들도 법령에 따라서 저희들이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 전형은 직무능력 검사인데요. 직무능력 검사는 서류 전형을 앞서 통과하신 분들이 어, 직무능력 검사, 예전에 말하면 적성검사인데요. 그걸 보셔서 사무와 송배전 분야는 삼 배수로 이제 통과가 되고, 기타 통신, 토목 등 일주 좀 작게 뽑는 직군들은 오 배수까지 통과가 됩니다. 팔 개 영역에 대해서 백이십 문항이고 원래 구십 문항, 구십 분에 대해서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좀 시험을 봤는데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네, 몇 분 계시네요. 이번에 조금 문, 언어, 어, 유형이 엔씨에스형 기반의 그런 문항이 좀 도입이 돼서, 어, 다소 좀 생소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후기를 보면 다양한 그 적성검사 후기가 나오는데요. 좀 웃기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저희들도 조금 당황스럽기도 한데요. 근데 국가가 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대표 공기업으로서 그런 것을 전형에 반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 취업준비생들은 좀 혼선을 가지고 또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 삼 차 전형은 이제 면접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들은 일 차 면접에서는, 어, 전공 구술 면접을 합니다. 뭐 사무 같은 경우는 법정, 상견, 인문으로 삼 개 분야를 저희들이 면접에 질문을 하고 있고요. 물론 기술 분야는 해당 기술 분야 전공 구술 면접이 되고, 물론 전공만을 다 물어보는 건 아니고 기타 인성 분야도 같이 질문은 들어가고 있고요. 어, 삼, 사인이 한 개 조로 들어가고 심사위원은 네 명으로 들어가고요. 전형 방식은 일 차 전형 면접을 백 점으로 보고 앞서 하셨던 이 차 전형의 직무능력 검사가 오십 점으로 합산해서 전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 차 면접을 오시면 캐코형 인성검사를 같이 보시게 됩니다. 그날. 그래서 일 차 면접에 오실 때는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넉넉잡게 생각하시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직무능력 검사가 몇 점이냐 이런 거는 저희들이 뭐 면접장에 드리지는 않고요. 옛날에 영어 면접이나 집단 토론 면접 이런 걸 했었는데 지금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언제 또다시 재개될 수는 있겠죠. 고졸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영혼이 자유로운 고졸께 뭐 영어 면접까지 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차 면접은 인성 면접 부분이고요. 저희들 경영진 어, 고위직들이 들어가셔서 이 차 면접에 대해서 하는데 이때는 한 명씩 들어갑니다. 심사위원은 외부 면접 전문가까지 해서 다섯 명이 들어가시게 되고요. 어, 앞서 말, 앞서에서는 어, 직무능력 검사를 삼 배수가 통과를 하시면 일 점 오 배수로 줄고 어, 기타 작은 직군들은 이 배수로 줄고요. 여기서 이제 최종 한 배수에서 어, 신체 검사를 통과하시는 분들은 최종 입성하시게 되겠습니다. 어, 고졸 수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고졸이 와 계시니까. 고졸의 전형은 작년과 대동소이합니다. 크게 달라질 건 없고, 최근에 스펙 초월 전형을 반영해서 합격 배수의 십 배수 중에 어, 스펙 초월 전형은 서류 전형에서 오 배수를 통과하도록 되어 있고요. 특성화고 재학생 전형도 이제 오 배수. 작년에는 스펙 초월이 칠 배수였고 특성화고가 삼 배수였는데 어, 스펙 초월 전형을 조금 줄였습니다. 특성화고 전형을 조금 늘릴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스펙 초월 전형은 뭐 아시다시피 아무도 안 보는 에세이 평가를 가지고 서류 전형을 통과하는 거고요. 십 배수, 오 배수로 줄어들게 되고요. 특성화고 재학생은 성적에 따라서 서류 전형을 통과하게 되는 그런 전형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건 밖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부터 적서 직무능력검사라든가 뭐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은 대졸과 대동소이합니다. 어, 단지 다른 거는 직무능력검사는 고졸은 팔십 문항에 칠십 분으로 조금 덜 어렵고요. 네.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차 면접 같은 경우도 어, 뭐 틀릴 거는 없고요. 네. 삼 차 면접도 뭐 틀릴 거는 없습니다. 어, 조금 고졸로 응시하는 분들은 이제 한전을 많이 오시려고 하시는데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린 마음이다 보니까 면접에 지원을 하시다 보면 너무 긴장을 하셔가지고 첫 문항에 대해서 실수를 하면은 우시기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그러시니까 너무 담담하게 하시고요. 자기소개 같은 거 이런 거 첫 질문이 많이 나갈 수 있으니까 첫 질문부터 못하면 점수 있잖아요. 그런 거 준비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네, 뭐 저희 한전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전국에 이백이십육 개 사업장에서 근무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오신 분들에게는 좀 뭐 고무적인 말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이번에 상반기 공채를 진행을 진행을 해보니까 광주 전남 대학생들은 지원자가 늘었, 늘었는데 서울권 대학 학생들이 큰 폭으로 줄었더라고요. 그게 저희들이 나주로 와서 그 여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반기 공채도 진행을 해야 되겠는데 일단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복리 후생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저희들 채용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은 네이버에서 한전 채용을 치시면 상세한 것을 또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더 상세한 사항은 외부 바깥 부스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전력공사 인사 담당 차장 김상기입니다. 예, 아까 전에 저희 인력채용팀장님께서 한전에 대해서 잘 소개해 드린 걸로 제가 하고요. 오늘 질문 있으시면은 좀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전에서 어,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방금 질문하신 내용은 이렇게 이렇게 일반화적으로 이렇게 일반적 일반화시켜서 답변드릴 사항은 아니고요. 뭐 개인의 문제이지 어떤 출신이나 어떤 그룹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사항은 기타 공공기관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는 좀 질문해 주실 때 그 부탁인데 좀 어느 기관에다 지정을 해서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사람의 질문이 모든 사람한테 가면 다른 사람의 기회를 좀 박탈하는 게 있으니까 그것 좀 감안해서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